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이 궁금해?
반갑습니다.
예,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?
네, 핑거 스토리요.
아, 스토, 예, 매수가 비중은요?
어, 만 천 원에, 아니, 만 천 원에, 어, 십 퍼센트요.
음, 네. 아, 이거 사신 이유 있어요? 추천 받으셨나 보다. 그죠?
네.
방송에서 보고 사셨어요?
네네.
어, 이런 종목들은 되게 어렵거든요. 우리 시청자님이 하시기에는 약간의 힘, 이게 되게 어려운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이건 테마로 묶여져서 강하게 움직였고, 어, 웹소설, 뭐 웹툰 막 이쪽으로 묶여서 강하게 움직였는데, 어, 어, 이, 이 주식 잘 할지 모르시죠?
네.
근데 못 하시죠? 그죠?
아니, 친구가 이제 추천을 해가지고,
아, 그러니까요. 참, 이 종목은 이 반등시 매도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한번 이렇게 딱 올라오면 그냥 팔고 나오는 게 밑으로 많이 빠질 수 있어요.
어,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매도해야 될까요?
어, 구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이요?
아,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온가요?
예, 올라올 수는 있어요. 근데 다음에는 이런 종목 어, 안 샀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못해요. 이렇게. 이거 우리 그래프도 잘 못 보시죠?
그러니까요.
이게 높은지 안 높은지.
그,
이게 제가 팁을 드리자면 내가 그거 잘 모르면 증권사로 전화하셔가지고요. 이 가격이 최고가가 얼마예요?
네.
최저가가 얼마예요? 물어보고 지금 현재가를 비교해봐요. 최고가가 만 이천 원이고 어, 최저가가 오천 원이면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높아요? 안 높아요?
높죠.
어, 그것만 판단을 해도 아, 내가 너무 높게 샀구나라고 알 수가 있어요. 가격 이론이라고 하거든요.
네.
우리가 아파트 살 때도 어, 시세보다는 옛날에 과거의 시세를 보고 지금 현대 위치를 보고 높다, 나쁘다 판단하잖아요.
네.
주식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다음에 사실 때는 내가 잘 모른다 그러면 증권사로 전화해서 이거 최고가가 얼마였고 최저가가 얼마고 지금 현재가가 얼마예요? 라고 물어보세요. 그럼 내가 지금 가격이 최고가 대비 얼마에 높게 사는 건지를 확인하면 나중에 매, 이게 살 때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.
네.
우리가 주식을 잘 모르니 그렇게 하는 게 좋고요.
네.
이 종목은 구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반등이 들어오면 매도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. 그래서 반등 시 매도 의견 드릴게.
그럼 만 원까지는 안 온가요?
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.
아, 아,
예, 그래서 이 종목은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요. 반등이 들어오면 매도하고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건강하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